안녕하십니까. 행정학 우리 시험 준비하는데 이번에는 정책학 과정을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데요. 정책평가 결과 이걸 활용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정책을 집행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좀 평가하는데, 그 평가해 가지고 어떤 일을 또 하냐면 정책의 흐름, 정책이 이제 변동을 가져옵니다. 정책 변동. 이걸 정책 변동이라고 그래요. 정책 변동의 일이 벌어진다. 왜 벌어지냐면 정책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C라고 그러죠. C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정책에 반영을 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정책이 이제 A plan이 있고 이제 B plan이 있고 C plan이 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변동이 된단 말이에요. A 다시, B 다시, 뭐 C 다시 이런 식으로 변동이 됩니다. 알겠죠? 이것을 정책 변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럼 정책 변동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정책 혁신을 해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이노베이션 하려고 정책을 변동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정책 혁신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실 이게 약간 뜬구름 잡는 그런 이론이 많이 나옵니다. 정책학에서는. 그래서 정책 혁신이라고 그래요. 정책 혁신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뭐 경영학이나 경제학에서 배웠지만은 기업가 정신이죠. 기업이 살아남으려면 계속 혁신을 해야 됩니다. 종전의 그런 마인드 가지고는 미래지향적으로 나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책 혁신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제 새로운 이 정책을 우리가 이제 도입한다 이런 얘기죠. 그럼으로써 정책 혁신의 목표에 어느 정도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문제가 뭐냐면 혁신도 있지만, 자, 여기 조심할 게 있어요. 항상 우리가 생각할 게 옛날 우리가 이제 기조를 가지고 있었죠. 그 기조가 종전에 있던 정책이 잘 된 게 있어요. 그러면 정책을 버리지 말고 정책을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혁신이 있고 유지가 있죠. 자, 우리가 노동쟁의 할 때도 노동쟁의라는 게 왜 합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뭐 산업 현장에서 내가 어떤 이 경제적인 어떤 흐름에서 유지하는 것도 노동쟁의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떤 계약에 있어서 물론 향상, 상승시키는 것도 목적이지만 현재를 유지하는 것도 노동쟁의잖아요. 그죠? 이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정책이 잘 됐다 그러면 유지한다. 지금 이런 거 비슷해요. 새마을 운동이죠. 이 새마을 운동이 지금 잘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또 새마을 운동 이런 조짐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 옛날에 여러분 다 아시지만 이 시골에 가면은 말이죠. 집으로 만든 집이 많았어요. 집, 벼죠. 볏집으로 이렇게 만든 집이 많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겨울이나 가을 되면 꼭 불이 나요. 근데 한 집만 타는 게 아니라 옆집에 계속 불 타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뭐 혁명이 일어나고서 얼마 안 지나가지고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지붕 개량 사업을 했어요. 지붕 개량 사업했는데, 뭡니까? 이 볏집으로 만든 지붕을 뭐로 바꿨냐면 함석집으로 바꿨습니다. 함석집. 그러고 나서 다 함석집이 된 거예요. 함석집이. 근데 문제점이 있는데 함석집은 이게 녹이 납니다. 은근히. 녹이 나고 비가 올 때마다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게 좀 오래 못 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슬라브 형태로 또 집을 지어요. 슬라브. 슬라브는 문제가 뭐냐면 햇빛이 너무 강렬하게 쬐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덥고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나서 안 되겠다. 점점 인구는 늘어나니까. 그래서 이제 좁은 공간에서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아파트가 이제 유행하게 됐던 겁니다. 자, 이런 것처럼 종전에 이제 새마을 운동이 이제 발생했었죠. 이런 건 여기에 해당합니다. 정책 유지시키는 그런 방향이고, 그리고 이제 뭐냐면 이제 정책 유지하려면은 예산이 잘 이제 투입이 돼야 돼요. 자, 이번에 LH공사 어떻습니까? LH 랜드하우스 공사죠. 그런데 LH공사는 옛날에는 토지공사, 주택공사 따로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LH공사를 세 개로 쪼개려고 그러는 거예요. 쪼개면서 어때요? 쪼개지면 힘이 없겠죠. 그래서 이제 다루기가 쉽고, 그 다음에 규모를 줄일 수가 있어요. LH공사. 지금 LH공사 때문에 문제 발생한 게 엄청 많잖아요. 그죠? 세종시까지 지금 이 타겟을 했습니다. 특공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그쪽으로 말이죠. 뭡니까? 어떤 정부, 어떤 부서가 내려가지도 않는데, 그죠? 청사를 만들어 놓고, 그 청사에 또 근무하는 사람 거짓말 해가지고, 그죠? 이주한 것처럼 해가지고 분양을 시켰죠. 그 주변에. 그래서 시세 차익이 3억에서 5억씩 다 걷었습니다. 이 사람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죠. 그래서 정책 유지와 이제 반대되는 그런 개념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지와 비슷한 개념이 있는데요. 자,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정책을 승계하는 겁니다. 승계. 자, 이 승계에 대해서 우리 이제 공무원 시험이나 뭐 행정사 시험이나 모든 시험에서 승계가 시험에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승계는 이 법인 같은 경우는 간단히 말해서 종전의 법인에서 그 다음에 후행 법인으로 모든 것이 내려가는 걸 승계라고 그러죠. 포괄적 승계 이런 말 합니다. 그런데 민법에서 뭐라고 합니까? 상속에 해당하는 겁니다. 상속. 상속도 일종의 승계입니다. 아시겠죠? 그런 얘기고, 이 승계는 뭐냐면 이 수단 같은 게 있죠. 정책의 어떤 목표가, 잘 보세요. 여기 시험 나옵니다. 승계. 이 정책의 목표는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거의. 그러나 정책의 수단이 있죠. 수단. 수단은 상당 부분 변하는 것이 바로 정책 승계다. 자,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있죠. 정책 변동의 형태. 첫 번째가 정책 혁신, 두 번째가 정책 유지, 그 다음에 정책 뭐가 있습니까? 승계가 있는데 시험에는 정책 승계가 자주 출제되고요.
우리 행정학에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은 딱 60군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우리 과외천국에서 제가 강의하는 것은 주로 60가지입니다. 그거 위주로 하는 거예요. 행정학은 그거 하고서 뭘 하라고 그랬어요? 기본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어요. 그러면 곧바로 무슨 시험이든 간에 90점 이상 나오는 겁니다. 행정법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행정법은 모든 판례, 모든 조문을 섭렵한 뒤에 간단하게 문제 풀면 끝이에요. 공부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책 변동의 모형에서 가장 중요했던 사람이 누구냐면요, 페터스입니다. 페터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페터스. 물론 사바티어가 나옵니다. 페터스인데 사람 이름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정책 변동에 대해서 선구자가 누구냐? 그럼 페터스입니다. 또는 피터스라고도 합니다. 상관없습니다. 이 독일 말로 하게 되면 페터스, 그 다음에 영미 영어로 하면은 피터스예요. 피터스. 일종의 뭐 good luck 이거 똑같습니다. 일종의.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정책 변동 모형을 또 강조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정책 지지 연합 모형이라는 거를 강조했습니다. 누가 했냐면요, 정책 연합입니다. 연합 모형을 강조했어요. 이 사람 누구냐면 사바티어. 이런 사바티어가 이제 강조했습니다. 그렇게 알아두시고, 사바티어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정책 하위, 정책을 결정하는 하위 어떤 구조, 그 다음에 연합 어떤 구조, 이런 구조가 어떤 서로 연결해 가지고 추진하는 그런 모형이 바로 정책 지지 연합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실 이게 논문을 우리가 해석한 건데 사실 행정학이 공부하기 재밌다고 그랬죠. 스토리가 너무 재밌습니다. 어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어떤 정책을 펼 때 대통령이 있죠. 대통령이 정책기관이잖아요. 그리고 대통령 밑에 정책실장이 있죠. 정책실장이 누구한테 오더를 내냐면 이 재정경제부 장관한테 오더를 때립니다. 그럼 재정부 경제장관이 부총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조달청이라든가 그 밖에 여러 부서에다가 또 명령을 하죠. 하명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정책을 뒷받침하는 여러 가지 행정부가 있잖아요. 이게 같이 연합해서 나가야 된다. 예를 들어서 그겁니다. 이것이 바로 사바티어의 정책 지지 연합 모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책 지지 연합 모형의 특징은 뭐냐면 정책 집행에 있어서 어떤 쟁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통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책 집행의 통합 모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정책 집행할 때 그럼 상향식으로 할 것이냐 하향식으로 할 것이냐, 이게 문제입니다. 하향식일까 상향식일까.
Bottom-up 시스템이냐 뭐 이런 얘기죠. 그죠? 자, 무슨 얘기냐면 하향식 같은 경우는 명령식으로 하는 겁니다. 명령식 정책 집행할 때. 그 다음에 하향식은 뭡니까? 상향식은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민주적인 것이고 이건 비민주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장단점이 있단 말이에요. 이 하향식 같은 경우는 빠른 정책 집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상향식 같은 경우는 집행이 좀 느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이 분단 국가에서는 어떤 집행할 때 이 상향식보다는 하향식이 효과를 볼 때가 많다 이런 얘기죠. 얼마 전에 전시작전권 통제권 환수에 대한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가서 한 것이 뭡니까? 미사일 이 사정거리죠. 사정거리라든가 이런 거를 우리가 옛날에는 이거를 지침이 있었습니다. 몇 킬로 이상 못 날아가게. 근데 이번에 중장거리 미사일까지 우리가 오픈됐어요. 800에서 1000, 나아가서는 2000km까지 우리가 미사일을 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현무라는 미사일이 있는데요. 현무의 이 사정거리가 사실은 우리나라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 잘 나가는 게 현무 아니겠습니까? 현무의 사정거리가 400m에서 한 700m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물론 뭐 평양을 타격할 수 있지만 저기가 안 되는 거예요. 베이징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상하이라든가 이쪽은 안 됩니다. 근데 이번에 바이든이 이제 풀어줬죠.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어떤 우리나라 국내 정책에 있어서도 외국의 이 정책이 가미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바티의 어떤 연합 모형, 지지 연합 모형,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할 게 또 정책이라는 게 이게 참 재밌어요. 정책이라는 게 학습이 될 수 있다는 거, 학습. 자, 학습 이론이 여기 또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범죄론이라든가 범죄학에서 학습 이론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뭐 차별적 기회 이론이라든가 접촉 이론 이런 것이 바로 학습입니다. 차별적이란 말은 뭐냐면 내가 어떤 상황이 있는데 내 주변의 사람 똑같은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범죄자와 손잡으면 범죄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습을 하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좋은 의미에서 학습했다 그러면 어때요? 아, 범죄 저지르지 말아야겠다 이런 얘기고, 나쁜 의미면 나도 범죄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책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정책도 자, 종전에 펼쳤던 정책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미국의 정책학을 공부했는데 1800년도에 어떤 관리의 위주의 정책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1930년대 가니까 뭐예요? 여기 공황이 왔단 말이에요. 유효수가 부족해서. 그럼 뭐 어떻게 돼요? 이것을 유효수를 창출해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케인즈의 정책학을 도입하게 된 겁니다. 케인즈의 정책학은 큰 정부 아니겠습니까? 큰 정부는 문제가 뭡니까?
개입을 너무 많이 한단 말이에요. 간섭을 많이 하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작은 정부로 가고 시장 침입을 가고 이런 얘기예요. 근데 계속 반복되죠. 1970년대 가니까 어떤 일도 발생합니까? 제2의 공황이 온 거죠. 바로 석유 파동이 온 겁니다. 그래서 오페크라고 아시죠? 중동을 비롯해서 전 세계 산유국이 있어요. 산유국에서 이 배럴이라고 합니다. 산출량을 줄여다 보니까 가격이 폭등해요. 그래서 일본이 이제 세계에서 가장 그 당시만 해도 지금 뭐 중국이 되는데 물론 중국은 산유국이에요. 근데 이 일본이 이제 이 유류, 석유를 제일 많이 썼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무너졌어요. 1970년대. 일본 경제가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서 헤어나지 못하고 계속 저런 식으로 나갑니다. 지금 일본이 이번에 바이든 만나러 갔을 때도 그랬잖아요. 우리 정책강의 서울입니다. 만나러 갔을 때도 지금 뭐 스가 일본 총리 대우를 별 못 받았단 말이에요. 왜? 경제 지표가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미 무기 살 건 다 샀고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의 정책평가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업무 평가 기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정부도 말이죠. 가만히 있지 않죠. 각 부서마다, 지금 부서가 18개입니다. 18개. 18개마다 우리가 이제 부서마다 예산을 집행해요. 그리고 정책을 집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차기 연도에 예산을 집행할 때, 예산을 우리가 결정할 때 아무 기준 없이 하냐? 그게 아니죠. 지금 말했던 정부 업무평가 기본법에 따라서 얼마나 평가를, 뭡니까, 성적을 냈는가에 따라서 지급을 합니다. 참고로 우리는 사회복지 예산이 가장 큽니다. 사회복지 예산. 종전에는 이 국방비가 컸어요. 참고로 세계에서 국방비 비율, 지출 비율이 제일 큰 나라가 북한입니다. 북한은 이 10원을 벌었다, 100원을 벌었다 그러면 80원을 국방비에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100원을 벌면은 한 25원 정도, 그 정도 쓰고 있다 볼 수 있어요. 대부분 다 사회복지로 돌아가고, 사회복지와 이제 국방비 합하면은 거의 막 60%쯤 됩니다. 나머지는 뭐 이제 교육이라든가 이런 거, 이런 쪽으로 많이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재난지원금도 그렇고, 이 뭡니까, 복지 사각지대 있죠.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이 혜택을 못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국가재정법을 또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이 행정학에서 시험 나오는 것은 국가재정법, 지방재정법에 꼭 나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해충돌방지법 통과됐죠. 자, 우리가 나중에 이제 공무원법에서 공부하는데 국가공무원법도 잘 나옵니다. 근데 이해충돌방지법, 그 다음에 공직자윤리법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김영란법 있어요. 그 다음에 국회법, 이렇게 부정청탁 금지법이 바로 김영란법이에요. 그래서 요 네 개에서 시험이 출제되고, 그 다음에 국가재정법, 지방재정법에서 출제가 됩니다.
근데 이 숫자가 나와요. 그래서 행정학에서 숫자가 나왔다 그러면 거의 그게 틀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기획과 정책 이런 부분인데, 기획 같은 경우는 플래닝이라고 하죠. 이건 뭐냐면 어떤 목표를 잡아가지고 말이죠. 최상의 이용 가치를 활용하는 그런 절차 개발 형성 과정을 이 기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기획부, 기획부 하죠. 바로 그것이 되겠습니다. 정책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정책하고 또 이 구별되는 개념이 있다고 그랬죠. 이것도 자주 출제됩니다. 정책은 큰 틀입니다. 정책하고 구별되는 개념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기획입니다. 기획. 기획하고 정책하고 같은 뜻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완전히 다르죠. 어떤 점에서 다르냐. 이 정책은요, 이 방향타라고 그러잖아요. 방향타니까 어떤 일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일반적 성격입니다. 이런 성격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반대로 시험에 출제될 수 있어요. 최근에 문제 흐름이 뭐냐면 정책은 뭐고 기획은 뭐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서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든 게 그래요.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기가 계속 안 좋고 그 다음에 이 코로나 때문에 백신 문제가 지금 걸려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에 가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국군 55만 명에 대해서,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이 화이자 백신을 줄 건지 아니면 아스트라제네카 줄 건지 얀센 줄 것인가 아니면 코비박을 줄 것이냐 알 수가 없어요. 55만 명 준다라고만 했지 종류는 말을 안 했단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그런 것은 일종의 이제 정책입니다. 일반적인 성격. 그러니까 바이든도 미국에서 일반적인 정책할 거 아니에요. 그 밑에 이제 국무장관 있고 그 다음에 차관 있고 차관보 있어요. 이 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가 있습니다. 차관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 성김이라고 아시죠? 이 사람이 이제 이 대표, 대북 대표가 이제 임명이 됐는데 이런 거는 일반적인 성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이 기획은 뭐냐면 정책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바꾸는 거죠. 구체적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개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개별적. 자, 이런 것도 잘 출제되고 있습니다. 행정학을 만점 받으려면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기본 이론을 얼른 빨리, 빨리가 중요합니다. 빨리 체득하고 기출문제를 내 거로 만들어야 돼요. 서브 노트를 해가지고 반드시 서브 노트를 해야 됩니다. 서브 노트를 한 15페이지 정도 자기가 해야 돼요. 물론 뭐 기존에 나와 있는 서브 노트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이 교재는 서브 노트 겸한 교재 200페이지밖에 안 되잖아요. 이론이. 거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걸 필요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기획의 특징은 뭐냐면 특정을 한다는 겁니다. 특정.
이 특정했다는 것은 아무래도 콕 집어가지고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 성공을 해야겠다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알겠죠? 일반적 개념과 특정 개념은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 기획은 행정에 해당한다. 행정에 해당하고 정책은 어떻게 보면은 행정보다는 경영에 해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마인드가 다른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정책 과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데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단 목표를 설정하죠. 이건 뭐 맨날 하는 얘기인데 알면서도 틀려요. 목표를 설정한다. 그죠? 목표 설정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정책을 결정하겠죠. 정책 결정. 순서가 이렇습니다. 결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획으로 갑니다. 잘 조심해 주세요. 세 번째 단계가 바로 기획입니다. 그러니까 정책 속에 기획도 들어갔다. 이렇게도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전혀 다른 건 아니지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조직화, 그 다음에 동작, 그 다음에 동기부여, 그 다음에 평가랍니다. 일종의 피드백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잘 되면은 이제 피드백이죠. 이렇게 피드백으로 가서 재투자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책도 마찬가지죠. 잘 됐어. 그죠? 예를 들어서 뭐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정책을 했어요. 이걸 대북 정책이라고 하잖아요. 북한에다가 우리 정책하는 이유는 뭡니까? 북한하고 이제 통일돼서 그 다음에 이제 만주가 있어요. 만주하고 지금 연해주라고 있죠. 만주 연해주 쪽이 우리나라 땅이거든요. 근데 이 대북 정책은 우리 한반도 정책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베이징이 말이죠. 북경이 압록강에서부터 그리 멀지가 않습니다. 심양이 원래 이 청나라 수도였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화인민공화국에서 수도가 베이징이 되고, 나중에 물론 청나라도 베이징으로 북경이죠. 물론 이제 천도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베이징, 평양, 서울, 그 다음에 동경 거리가 별로 멀지 않습니다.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이유는 뭡니까? 여기가 핵심인 겁니다. 동북아시아. 물론 지금 남중국해 해양 정책도 있어요. 여러 가지 정책이 있습니다. 지금 정책학에서. 남중국해 문제, 그 다음에 대만 해협 문제 다 정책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번에 중장거리 미사일, 그죠? 그 제한을 철폐했단 말이에요. 그런 정책도, 외교 정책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잘 되게 되면은 뭐냐면 이게 환류라고 그래요. 환류. 예, 환류입니다. 가끔 시험에 나옵니다. 시험에 나올 확률은 50%쯤 되고 있어 되겠습니다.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커프란 사람이 있습니다. 기획의 정향이라고 이렇게 제가 제목을 줬는데, 무의주의, 현재주의라고 합니다. 무의주의가 현재주의인데요. 이거는 조작적 기획만을 다룬다. 조작적, 현재 하고 있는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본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반등주의입니다. 이거는 복고주의입니다. 뭐냐면, 자, 우리가 르네상스 있었죠. 르네상스가 뭡니까? 르네상스라든가 이런 것은 과거에 이제 중세가 거의 중세 때문에, 중세 뭡니까? 카톨릭, 이런 로마 카톨릭 때문에 암흑기를 맞았단 말이에요. 일은 않고 맨날 십자가만 붙들고 늘어졌단 말이에요. 그것도 지금처럼 개신교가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유럽이 흑사병이 돌고 말이죠. 유럽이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르네상스가 일어납니다. 르네상스라든가 종교개혁 이런 게 늘어나죠. 왜 그러냐면 기존의 어떤 종교 정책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이죠. 로마 그리스 시대로 돌아가자. 바로 이성주의 아니겠습니까? 사람 위주로 돼야 된다. 신 위주가 아니라 이렇게 본 것이 바로 르네상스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발생하고 그 전에 유럽에 이제 종교전쟁이 이제 발생합니다. 그 종교전쟁이 끝나고서 유럽은 다시 이제 영국, 그 다음에 스페인, 물론 네덜란드라든가 포르투갈 이쪽에서 이제 세계를 이제 제국주의라고 그러죠. 세계를 이제 침략하기 시작합니다. 침략 정책이 이제 된 거죠. 이렇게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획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것도 별표 좀 한 5개 치세요. 기획의 원칙, 요걸 좀 여러분들이 숙지를 해 줘야겠습니다. 어떤 기획의 원칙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가 목적성이 있어야 된다. 기획은 목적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목적이 없는 것은 표류하는 정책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 단순해야 된다. 자, 여기 시험 나오겠죠. 단순. 단순해야 된다. 다른 말로 간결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간결. 자, 이거 시험 출제되겠습니다. 이 기획은 복잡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다 알고 있어야 된다. 즉 일반인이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각 부서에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이 부서에서 추구하는 바가 있어요. 특히 이제 국방부 한번 들어가 보세요. 국방부 들어가면은 전시작전권 환수 이런 거에다가 또는 최근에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준항공모함이에요. 준항공모함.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준항공모함을 건조하는 겁니다. 근데 얼마가 드는 줄 아시죠? 기본적으로 3조 내지 4조가 들어갈 거로 봅니다. 그거는 건조하는 데만 들어가는 거예요. 유지하는 데는 얼마 들어갈까? 천문학적 숫자입니다. 자, 우리나라가 지금 22만 제곱킬로미터고 남한이 10만 제곱킬로미터예요. 그래서 미국의 지금 100분의 1 정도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미국의 100분의 1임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44조를 지금 투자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바이든은 세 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했죠. 자, 이렇게 이 미국도 참 무능한 국가라고 볼 수 있어요. 왜? 100분의 1밖에 안 되는 국가에서 44조를 빼먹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 미국도 참 이 힘 못 쓰는 나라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외교정책 같은 경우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기획의 특징이 뭐냐면 탄력적이라는 얘기예요. 탄력적. 이거는 뭐냐면 나중에 우리가 이 공무원, 공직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는데요. 공무원들이 이 굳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 대응성이 약해요. 그죠? 일종의 뭐 자기 책임감, responsibility라고 하죠. 이 책임감이 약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탄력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걸 못합니다. 그래서 공무원 중에서 튀는 사람은 무조건 성공할 수 있어요. 거기서. 그리고 나중에 이제 뭐 공천도 받을 수 있어요. 왜? 국장 정도 올라가면은. 왜? 자신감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못합니다. 왜? 이 어떤 이 고리타분한 그런 구태의연하는 거 있죠. 거기에 젖어가지고 공직자를 너무 오래 하다 보면은 창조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런 이론이 나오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공무원 단계, 공무원 혁신 이쪽에 가면은 이걸 얘기를 또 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표준화가 있어요. 표준화. 표준화 해야 된다. 이게 시험에 나오니까. 자, 아까 문제 됐던 것이 이제 단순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표준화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경제성. 이거는 뭐 말할 필요 없죠. 우리 저 행정의 경제적 마인드가 들어왔죠. 경제라는 게 뭡니까? 효과가 좋아야죠. 그죠? 효율입니다. 효율. 그렇게 알아두고. 자, 그 다음에 자, 중요한 게 나옵니다. 장래 예측 가능성에 대해서. 장래가 예측 가능, 예측. 예측 가능하지 않으면 소용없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계속성 원칙이 있습니다. 계속성. 요거는 계층화라고 그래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건 포괄성 원칙을 뜻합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 <clears throat> 포괄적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 조직 이론에 들어가기 전에 정책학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